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입니다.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1132회 645 로또TV입니다. 오늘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그냥 두 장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주 특별하게 숫자가 보이는 건 없고요. 아무래도 그냥 기본 분석으로 갈 것 같아요. 숫자는 어느 정도 나왔는데 주초라서 좀 변경이 있을 수 있는데 두 장 구매했습니다. 오늘 조금 바깥에 나갈 때가 있어가지고 날씨도 덥고 해가지고 <laughs> 바로 로또 판매소 들렸다가 왔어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날씨가 너무 덥네요. 그 번호는 뭐지? 32번하고 몇 번이냐? 기억이 안 나네. 16번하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laughs> 32번하고 34번인가 16번하고 32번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두 장 구매했습니다. 두 장. 그냥 두 번 정도, 세 번이네요. 세 번. 16번하고 32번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정도 되고, 아마 34하고 32는 한 두 번 정도? 그죠? 두 번 정도 되네요. 지금 주초라서 그렇게 심도 있게 나오지는 않았고, 일단 두 장 구매했습니다. 그냥 자료 제공하는 거죠. 이거 바꾼다고 하는 거 또 못 바꿨네. <laughs> 정신이 이렇게 없네. 이것도 안 바꾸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두 장입니다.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하고 오늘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아, 6번하고 32번이에요. 6번하고 32번. 동시 출연은 3번이네, 3번. 동시 출연은 3번. 제 회귀법으로 봤을 때 16번이 좀 나올 확률이 좀 높더라고요. 32번하고. 16번하고 32번이 제가 보는 회귀법으로 했을 때 좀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 사이클이 좀 많이 겹쳐가지고. 자, 784장, 784장. 이건 중박집에서 구매했습니다. 중박집에서 구매했어요. 중박집 784장. 16번하고 32번 랜덤 숫자 한번 보세요. 랜덤 숫자. 자, 36번 2개. 3개네요. <laughs> 아, 36번. 36번을 쓰지 말아야 하나. 36번 3개 나오고 39번 2개. 와, 이건 뭐냐. 14569네. 단번대가 4개네요. 단번대가 4개. 14569. 자, 여기 9번. 여기 9번. 여기도 20번이 안 보이네. 20번만 없네. 10번 있고 20번 없고요. 30번 없고 40번. 0코스. 자, 11번 2개. 자, 15, 19 있고 26 있고 28 있고. 천천히 한번 보세요. 오늘은 두 장이라서 <laughs> 천천히 봐도 되죠. 딱히 랜덤 숫자 중에서 뭐 들어온 숫자는 없는 것 같아요. 1459 1459. <laughs> 자, 거기 그러고 보니까 4번도 두 개네요. 4번 2개, 11번 2개, 9번 2개, 36번 2개, 39번 2개.
10번 있고 20번 없고 30번, 40번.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laughs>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아니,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월요일. 대박 나세요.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이제 32번하고 38번이네. 자, 32번하고 38번이에요. 32번하고 38번. 두 번째는 32번하고 38번입니다. 랜덤 숫자 잘 보시고, 중박집이라고 했죠. 중박집. 바깥에 안 나갔으면 이거 구매 안 했을 건데, 나간 김에 두 장 구매한 거예요. 두 장. 이거 구매 안 했다면 수요일 날 구매했을 것 같은데, 두 장 구매했습니다. 중박집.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 자, 44번 두 개 있고, 3729, 4339. 자, 27번. 27번 3개네요. 27번 3개 있고, 자, 대망의 20번이 나왔네요. 대망의 20번이 나왔습니다. 17번 2개 있고, 나머지 숫자는 없죠. 1번하고 14번 있고, 24번, 15번, 21번, 20번, 30번, 26번, 29번, 37번. 자, 27번 3개, 17번 2개, 44번 2개입니다. 단번 때문에 여기가 하나네. 1번. 당번이 아닌가? <laughs> 아예 당번이 아닌가, 이거? 27번이 3개면 이게 아니라고 보고. 자, 이거 보면 43번도, 이 43번이 소수인데, 이렇게 연결되려나? <laughs> 아니면 얘네들이 꽝인가? 38번이 꽝인가? 나오면 2월수인데. 자, 넘어갈게요. 구독자 선생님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중박집에서 구매했다고 했죠.
16, 32는 두 번. 아마 32하고 38도 두 번 아니면 세 번일 것 같은데. 여기가 또 있죠. 39번 있고, 그 다음에 없던 거 11번 있고, 36번. 겹치지는 않았는데, 구독자 선생님들 확인 다 하셨죠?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뭐 유튜브 뭐 살짝이라도 도와주고 싶으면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뭐 아주 특별한 혜택은 없고 <laughs> 그냥 영상, 멤버십 영상이 올라가죠. 멤버십 영상이 올라가고 뭐 거기에 뭐 수동 분양 조합도 올라갑니다. 자, 마칠게요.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